안녕하십니까. 성동장애인종합복지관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2차 2번에 해당하는 또 교육 영상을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어려운 내용 저랑 잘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어려운 내용인데 조금만 집중해서 들으시면은 끝나요. 오늘 중요한 이야기니까 꼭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됩니다. 오늘 코로나19와 장애인의 권리 옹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제 뒤에 뭐라고 써있죠?
혐오.
오, 혐오 무슨 뜻일까요? 다른 분들 싫어하고 미워하고 이유 없이 차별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혐오는 뭐라고 했죠? 우리 대답하실 수 있는 분들 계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혐오는 차별. 차별이에요. 차별이 왜 안 좋은 거냐? 차별은 인권 침해가 됩니다. 인권 침해. 이거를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다음 장에 내용을 한번 보실 거예요. 네. 다음 장에 이제 보시면 전 세계인이 코로나로 아파요. 그 다음에 그 확진자가 우리 동네 살아요. 그렇지만 그런 확진자가 있으시다고 혐오해선 안 된다 라는 얘기 지난 시간에 배우셨고, 오늘은 코로나로 집에만 계셔서 너무나도 힘들어요. 우리는 보장받아야 할 권리가 있어요. 이 얘기를 할 겁니다. 네, 코로나19와 장애인의 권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는 보장받아야 할 권리가 어떤 중요한 것들이 있는지를 오늘을 이야기해 볼 거예요. 네, 제가 첫 번째 시간에 보여드렸던 그 사진입니다. 코로나19로 전 세계인 우리 모두, 우리 주변 분들도 정말 많이 아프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조금만 더 힘내서 이 위기를 잘 이겨내 나가야 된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혐오와 차별은 하지 마세요. 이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졸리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혐오와, 그렇죠. 혐오와 차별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입 열고 한 번씩 이야기해 보세요. 혐오와 차별은 하지 마세요. 이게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네. 코로나19와 혐오. 전국 곳곳에서 코로나19 집단 발병이 이어지면서 신규 확진자가 다시 100명대로 올라섰다. 이게 지난달 28일에 있었던 그 뉴스 내용인데요. 전국 곳곳에서 아직 집단 발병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많이 들었던 기사이실 거예요. 이런 내용들이. 보시면 코로나19라는 것이 우리 일상생활에 들어왔죠. 그런데 일상생활에 들어온 코로나19라는 것은 정말 우리를 무섭고 힘들고 혐오라는 것이 생기게 만드는 가장 큰 배경은 집단 확진입니다. 집단 확진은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에 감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 그림에 보시다시피 코로나19라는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이 친구의 바이러스는 감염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그림에 나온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밀집, 막 모여있고 밀접, 막 접촉하고 밀폐, 좁은 공간 안에 있다 보니 감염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코인 노래방, 집단 예배에서 발병이 되었다, 요양원에서 발병이 되었다, 콜센터, 병원, 기타 등등 많은 집단 발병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확진자는 정말 늘어나죠. 한 분이 감염되면 주변 분, 가족, 학교, 병원 늘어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에 대한 혐오가 생깁니다. 확진자와 집단 감염에 대한 혐오가 생깁니다. 이런 혐오를 하는 거죠. 아니 지금 무슨 시기인데 코로나 이런 시기에 바깥에 다니면서 노래방을 왜 다녀? 이런 식으로 혐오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에 걸리지? 이런 식으로 안 좋게 생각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 거를 이걸 아예 하나의 집단으로 보고 이런 혐오, 마음속에 안 좋은 마음들이 쌓인다는 거죠. 이런 상황들이 생기다 보니까 우리 장애인 시설 관련한 이런 되게 큰 이슈들이 생긴 거예요. 어떤 거냐면 사회복지시설 코호트 격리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어떤 내용이냐면 코호트 격리, 어렵지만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추가 감염을 막기 위해서 병원 전체 일부 병실을 의료진과 입원 환자와 함께 통째로 격리를 해버리는 겁니다. 대구와 구미시가 올해 초에 그 감염 확산 예방을 위해서 사회복지시설을 코호트 격리한 적이 있어요. 뭐냐면 의료진과 여기 있는 시설에 계신 분들을 그냥 한데 묶어서 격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나가지도 못하게. 그런 식으로 그냥 이분들만 딱 묶어서 격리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위험한 차별이냐 라면 보세요. 과연 어느 곳이 더 위험한 곳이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제가 여기다가 두 가지 넣어놨어요. 장애인과 노인의 집단생활. 장애인 시설과 노인 시설도 코호트 격리가 됐어요. 장애인분과 의료진, 거기 종사자들을 그냥 한데 묶어서 격리를 한 거죠. 노인 시설도 마찬가지로. 왜냐? 위험하니까 코호트 격리한다. 이런 식으로 했었던 거예요. 위험할까요? 장애인과 노인의 집단생활? 주변에 우리 집단생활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시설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보면 지하철, 버스, 회사, 식당, 카페 등 우리가 모르는 불특정 다수분들이 밀접한 공간에서 활동 많이 하고 계시고, 대형 마트 이런 데 가서 보시면 정말 많은 인원들이 밀접하게 밀폐된 공간에서 있잖아요. 그분들은 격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장애인 시설, 노인 시설이라고 해서 이분들이 더 코로나로 위험하고 우리가 뭐 기피를 해야 되는, 피해야 되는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집단 생활은 다양한 공간, 다양한 환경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데 왜 하필 장애인과 노인 시설을 코호트 격리를 했는가? 이거 인권 문제? 인권을 침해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우리는 해야 합니다. 장애인과 노인 시설에 대한 사회적인 혐오, 그런 것들이 사회적인 격리로 나타났고, 그래서 이런 코호트 격리는 위험한 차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서 인지를 해야 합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사회복지시설의 운영 중단, 우리도 겪은 문제예요. 네, 이런 사회복지시설의 운영 중단으로 통해서 장애 아동은 치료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증세가 악화됐고, 무료 급식 끼니가 끊겨서 해결이 어려운 독거노인, 복지관의 여러 가지 소일거리를 하셨던 이런 분들의 생활 리듬이 깨져서 외로움에 시달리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런 사회복지시설이 운영이 중단됐고, 이런 사회복지시설이 좀 이런 코로나에 더 걸릴 수 있으니까 위험해서 조심해야 된다, 이런 것 때문에 운영 중단이 됐던 거죠. 조심하는 거에 좋지만 권리를 좀 침해받을 수 있었던 문제예요.
또 코로나19 확진 중증 장애인의 홀로 격리가 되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확진이 되신 거예요. 중증장애인분이. 근데 이분이 코로나에 확진이 됐기 때문에 원래는 저희가 장애인 분들께서는 활동지원사라고 일상생활을 돌봄을 지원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분이 확진이 되었기 때문에 이분에게 맞는 활동지원사는 없고 이분을 도와주실 분들은 없고 그냥 혼자 자가격리가 되시는 거죠. 그럼 어떨까요? 장애인분들은 혼자서 일상생활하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매우, 매우 많은데 여기 뉴스에 나온 것처럼 엎친 데 덮친 격 이중고를 겪게 되시는 겁니다. 장애인에 대한 안전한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라고 장애인분이 여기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게 된 겁니다. 코로나19 등 위험 상황이 발생한다면 장애인에 대한 안전 책임은 나 스스로에 조심하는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하게 국가는 안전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보장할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안전할 권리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무조건 각 개인의 책임은 아니라는 거지요. 장애인의 건강권과 의료 접근성에 대한 보장에 대한 법률이 있고 그에 관한 여러분들이 보장받을 수 있는 다양한 그런 체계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권리를 여기 내용에서 보시면 헌법 제36조 3항과 보건의료법 제10조 1항에 따르면 국가는 보건건강에 대한 국가가 장애인에 대한 보호를 해야 된다라는 책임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건강권을 보장하는 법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권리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장애인이 생존에 우선적으로 보장을 받을 권리. 네, 생존을 지켜나가는 데 있어서 보장의 권리가 있다는 거죠. 만약에 장애인분이 코로나 확진에 걸렸어요. 그분이 활동지원사가 없으면 일상생활이 어렵다면 그분을 지원해 줄 수 있는 또 다른 인력이라든지 아니면 병원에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서비스를 보장해야 된다는 겁니다.
코로나 확산 예방에 정보 접근성 확보에 대한 권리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19 그 내용이 너무나도 어려워요. 바이러스 이름도 어렵고 어떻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건강을 지켜나가야 하는지, 어떻게 밀폐된 공간에서 행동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국가에서는 우리에게 알려줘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스크는 어떻게 착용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손 씻기는 어떻게 해야 하고, 그 다음에 다중시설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집에 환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발달장애이신 분들은 정말 어려운 글로 써진 거를 우리에게 알려주면 알 수 있을까요? 알 수 없어요. 우리에게 코로나19라는 내용도 알기 쉽게 알려줘야 되는 것, 알려주는 것이 국가의 그런 의무예요. 우리는 코로나 확산 예방에 대한 정보를 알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를 받고 치료를 받을 때 필요하다면 돌봄 서비스도 받을 권리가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네, 이번 두 번째 시간에는 조금 어려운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는 건강권을 보장받을 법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코로나19에 걸린다 하더라도 우리는 국가에게 책임을 보장받을 수 있는 건강과 안전권에 대한 보장하는 법에 따라서 우리는 지원을 받아야 하고, 코로나19에 걸리지 않은 지금 현 상황에서도 우리는 코로나19가 무엇인지, 지금 코로나19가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는지, 우리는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복지관에 오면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지를 국가는 우리에게 알려줄 그런 책임이 있고 우리는 그런 권리가 있어요. 그거를 잊으면 안 돼요. 우리에겐 코로나19에 대해서 권리가 있어요. 보장받을 권리들이 있고 그런 권리를 오늘은 잊지 말도록 해야 합니다. 지난 첫 번째 시간과 두 번째 시간에서 중요하게 얘기했던 거, 혐오는 차별행위를 하지 마세요. 제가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차별, 혐오, 혐오 된다? 안 됩니다. 차별, 행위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건강에 대한 권리 있습니까? 없습니까? 권리 있어요. 이 내용이 이번 2차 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우리에게는 코로나로 인한 권리가 있고, 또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만히 그냥 있어야 될까요? 아닙니다. 나는 권리가 있어. 건강에 대한 권리가 있고 나는 코로나에 대해서 알 권리가 있어. 그러니까 나는 도움을 요청할 권리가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복지관에 얘기를 하시든 주변 분들께 알리든 도움을 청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권리를 지킬 수 있고 안전하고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 내용 잊지 마시고 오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 오늘의 약속 읽어보면서 마칠게요. 모든 사람은 존엄성을 소중히 하고 혐오와 차별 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건강권을 보장받을 권리가 있어요. 여러분들 생활하시면서 언제든지 이런 어려움이 생기면 꼭 복지관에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오늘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번 우리 3차 시에는 우리 학대 예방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실질적인 사례로 얘기를 드릴 거예요. 우리 분들이 얘기를 들으면 정말 깜짝 놀라고 실질적인 내용에 좀 이런 일도 있었네 하는 내용도 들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조금 무거웠지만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